안녕하세요. 베리굿 웨딩 김여울 플래너입니다. 이렇게 선선한 날씨, 이런 날씨 하면 딱 생각나는 게 뭘까요? 바로 웨딩 촬영이죠. 지금 뚝섬에 가장 특별한 신부님이 계시다고 하는데 저랑 같이 구경해 볼까요? 여기는 유니크한 느낌으로 신부님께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유온드 스튜디오입니다. 이렇게 사진을 찍어놓겠습니다. 오늘 앞서 말씀드렸던 특별한 신랑 신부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예비신부 김태연입니다.
오늘 촬영하느라 너무 수고 많으셨어요. 일단은 이야기 진행하기 전에 두 분이서 하는 일 먼저 구체적으로 한번 들어볼까요?
저는 바리스타로 지금 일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부업으로는 유튜브 채널을 또 개인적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안녕하세요. 왜 예비 신부?
나도 모르게 나왔어.
예비 신부 김태현입니다.
어쩔? 저는 베리굿 웨딩에서 웨딩 플래너라는 일을 하고 있고요. 신랑 신부님의 결혼 준비를 도와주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일단 웨딩, 결혼 이야기 중 가장 설레는 건 바로 첫 만남 아닐까요? 두 분의 첫 만남, 두 분 어떻게 만나게 되셨나요?
맨 처음에 제가 오빠의 첫인상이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외적인 모습에 반해서 번호를 물어보게 돼서 <laughs> 그렇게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너무 멋있으신데 진짜 완전 용기 있는 자가 미남을 얻으신 완벽하신.
맞습니다.
두 분 혹시 연애 기간은 얼마나 되셨을까요?
저희 지금 이제 300일 넘게 만나고 있고요.
네.
이제 곧 있으면 1주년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응.
오, 생각보다 연애 기간이 짧으신 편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혼을 하기로 결심하게 된 계기가 있으실까요?
일단 서로에 대한 마음이 제일 중요했고요. 서로의 부모님을 뵙고 나서 결혼을 해야겠다고 둘 다 다짐을 했던 것 같아요. 네.
오,
네. 오빠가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빠의 가족마저도 너무 사랑스러우신 거예요. 그래서 모두 다 저한테 잘해주시고 오빠도 똑같은 마음이었고 가족들 때문에 조금 더 저희가 빨리 결정하게 된 것 같습니다.
달달하시네요. <laughs> 신부님께 질문 한 번만 드릴게요.
네.
플래너로서 사실 많은 스튜디오 업체에서 촬영을 지켜도 보시고 진행도 해보셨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온드를 선택하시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네. 이거는 너무 자신 있게 <laughs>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원래 신입 플래너일 때 한참 이제 업체 공부할 때부터 황지수 작가님이랑 이정환 대표님의 그런 사진을 보고 너무 반했었어요. 근데 또 진행하는 신부님들도 너무 예쁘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무조건 결혼하면은 유온드에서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오늘 로망을 이뤘습니다. <laughs>
로망을 이뤘다고 말씀해 주시네요. 아, 결과물이 너무 궁금해지네요, 진짜. 근데 촬영본을 봤을 때 너무 완벽할 것 같은데 신부님들 무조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메이크업이랑 드레스 어디서 하셨을까요?
저 드레스는 브라이덜 공이고요. 메이크업은 라메종 뷰티고 메이크업 원장님은 정호 원장님, 윤영 원장님이 헤어도 해주셨습니다.
신부님들은 모두 다 적으실 것 같은데요. <laughs> 자, 그러면은 이게 가장 중요하죠. 저는 이걸 되게 결혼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신혼여행 어디로 가실까요, 혹시?
저희는 발리로 신혼여행 가.
발리.
가죠.
<laughs> 결혼을 준비해보신 입장으로 지금 다른 결혼을 준비하려고 하시는 예비 신랑 신부님께 혹시 한 말씀 해주실 수 있다면 어떤 거 아실까요?
네. 네. 무조건 플래너랑 함께 해야 된다는 거. 저도 사실 플래너의 경력이 오래되긴 했지만 이게 촬영 시안부터 촬영 소품까지 그리고 드레스부터 그냥 모든 게 다 선택의 연속이거든요. 선택의 연속의 안에서도 저도 플래너인데도 결정장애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저의 중심을 잡아줄 플래너가 있으면 참 좋겠다 해서 저도 주변 플래너 도움을 많이 받았고요. 저 로망을 실현하려면 딱 기둥 역할을 하는 플래너가 꼭 필요하다 생각합니다.
이제 두 분에 대한 질문에 막바지로 다가가고 있는데요. 서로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일단 저희의 첫 단추를 이렇게 잘 끼운 것 같아서 너무너무 행복하고요. 마지막 단추까지 잘 마무리해서 결혼이 잘 이루어졌으면 좋겠고요. 앞으로 행복하고 지금 초심을 잃지 않고 사랑스럽게 알콩달콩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비슷한 듯 하면서도 다른 부분도 많거든요. 근데 서로 다름을 인정하면서 서로 맞춰가면서 그 안에서 또 행복이 있었으면 좋겠고 지금 이 마음 변치 않고 쭉 갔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좋은 말씀이세요. <laughs> 저희 마지막으로 오늘 조금 긴 촬영과 정말 많은 컨셉, 시안이 있었는데 소감 한 말씀씩만 듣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일단 이 프로젝트를 준비한 우리 태연이한테 너무너무 고맙고 많은 대표님들과 지인분들 이렇게 오셔가지고 축하해 주시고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오늘 이 촬영으로 인해서 제가 인복이 많은 사람이구나라고 정말 뼈저리게 느끼고요. 오늘 우리 대표님들 저쪽에 <laughs> 계시는데 지금 정말 너무 고생 많으셨고 이 대표님도 아니었으면 저희 로망을 실현할 수가 없었어요. 정말 유온드 사랑합니다. <laughs> 너무 사랑합니다. <laughs>
너무 사랑스러우신 두 분이었어요, 진짜. 저희 앞으로 이제 5월의 신부가 되실, 5월의 신랑이 되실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네.
이 영상을 보시고 웨딩을 꿈꾸시는 분들, 이제 결혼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분 오늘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